aliexpress에서 구매 가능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장난감 소개 영상입니다. 소개드린 제품들의 가격 정보는 소폭 차이가 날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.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해당 제품들 링크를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정확한 금액과 할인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동 피칭 야구 장난감 세트입니다. 평점은 사 점 팔이며 리뷰가 좋아 소개드리며 가격은 일만 오천사백구 원입니다. 쉬운 조작법과 높이 조절이 가능해 세 살에서 열 살 정도의 어린이에게 적합하며 아이들과 함께 플레이하신다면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구성은 공 여섯 개와 배트 한 개, 거치대 한 개로 구성되었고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 부피를 크게 차지하지 않습니다. 아이들과 야외에서 즐기실 장난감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라이트 스프레이 모터 보트입니다. 평점은 오 점 영, 가격은 이만 이천이백칠십일 원입니다. 아이들이 좋아할 귀여운 디자인으로 나왔으며 리모트 컨트롤로 조정하는 모터 보트입니다. 가로 십칠, 세로 십오, 높이 구 센티미터의 크기이며 본체 여러 곳에 엘이디 라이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듀얼 모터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며 한 번 충전으로 이십 분 정도 구동이 가능합니다. 아이들과 물놀이를 가신다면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소개드립니다. KAZI 전기 빌딩 블록 조립 장난감 기차 시리즈입니다. 평점 사 점 칠이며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사십사 원에서 삼만 팔천육백칠십육 원까지 블럭수에 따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테마별로 선택도 가능하며 아이들과 함께 조립 후 구동하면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 소개드립니다. 구동에는 triple A 건전지 다섯 개가 필요하며 두세 개의 테마를 선택하여 함께 구동하면 더욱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 저를 위해 구매를 해버린 제품이기도 합니다. 거실에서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원하시면 추천드립니다. 네오픽셀 알지비 레이저 소드입니다. 평점 사 점 구이며 육만 육천칠백구십칠 원입니다. 블레이드가 각도에 따라 반응하는 엘이디로 스윙 시에 부드럽게 표현이 되고 타격 시 음향과 볼륨 조정으로 조금 더 다이나믹한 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더보기란에 광선검 관련 영상을 추가로 보실 수 있는 링크를 추가하였습니다.
포켓몬 액션 저금통입니다. 평점은 사 점 팔이며 일만 사천오백삼십구 원입니다. 앞서 소개드린 장난감들과는 조금 다른 성격의 장난감입니다. 동전을 올려놓으면 음악이 흘러나오며 포켓몬이 동전을 가지고 들어가는 모션이 귀엽습니다. 가로 십이 세로 구 높이 십 센티미터의 크기이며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는 제품입니다. 아이들이 재미있게 저금을 하는 법을 배우게 하기 좋을 것 같아 소개드립니다. RC 스마트 로봇 강아지입니다. 평점은 사 점 팔이며 퀄리티에 비하면 착한 가격 삼만 이천칠백칠십육 원입니다. 리모컨과 음성 그리고 터치까지 지원되며 리모컨으로는 여러가지 명령을 하고 터치 센서를 통해 만져주었을 때 여러가지 액션을 보여주며 춤과 노래도 하고 감정 표현을 눈에 있는 액정 화면으로 표시도 합니다. 저도 아이가 있다면 하나 꼭 사주고 싶은 제품이라 소개드려봅니다. RC 모터 전원 T 사천일 빌딩 블록 엔지니어링 중장비입니다. 평점은 사 점 칠이며 시리즈에 따라서 구만 팔천육백육 원부터 십육만 오천구백사십이 원까지 있습니다. 자체 리모컨과 앱을 설치해서 스마트폰으로도 조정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이 장난감 역시 앞서 소개드린 기차와 마찬가지로 아이들과 조립도 즐기고 조립 후 거실을 마치 작은 공사 현장에 온 것처럼 놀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퀄리티가 좋은 제품이고 조립하는 과정과 구동 과정에서 아이들의 창의력과 이해력 발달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여러가지 시리즈들이 있어 몇 가지 더 소개드립니다.